2025년 1월에는 53년 뱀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이 됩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화해와 이해의 순간이 찾아오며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불편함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한 걱정이나 자녀들과의 소통 문제로 마음 한편이 무거우셨을 겁니다. 이번 달은 그런 고민들을 풀어낼 수 있는 실마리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관계를 회복하는 지혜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53년생 뱀띠의 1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는 2025년 1월은 차가운 겨울 한가운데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운이 땅속에서 준비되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는 뱀의 해이기 때문에 53년생 뱀띠에게는 본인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발현되는 특별한 흐름이 시작됩니다. 1월의 차가운 기운은 마치 겨울잠 자던 뱀이 천천히 몸을 풀듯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내면의 힘을 모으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3년생 뱀띠는 올해 본인의 해를 맞이하면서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듯한 편안함과 동시에 새로운 책임감이 함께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은 그 시작점으로서 지난 시간의 경험들이 모두 밑거름이 되어 새롭게 꽃피울 준비를 하는 소중한 구간입니다. 이번 달 53년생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경험에서 나온 지혜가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평소 조용히 지켜보고 생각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제는 그 깊이 있는 생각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울림으로 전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에게 전하는 말 한마디가 그들의 인생에 큰 지침이 되고 가족 안에서의 존경과 신뢰가 더욱 두터워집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어서 꾸준히 관리해온 부분들이 좋은 결과로 나타나며 몸과 마음이 함께 안정되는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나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일이 좋은 결실로 돌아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시간을 활용한 가벼운 산책이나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활동입니다. 겨울이라 움츠러들기 쉽지만 오히려 이때 몸을 조금씩 움직여주면 정체된 기운이 풀리면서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훨씬 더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의 공간을 새롭게 정돈하는 것도 새해 기운을 받아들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서랍 속이나 옷장 정리를 통해 필요 없는 것을 비워내면 새로운 복이 그 빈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대화 시간을 의도적으로 더 많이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나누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서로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며 관계의 끈이 더욱 단단해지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 53년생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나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소식이 뜸했던 사람으로부터 반가운 전화나 만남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 그 만남이 단순한 재회를 넘어서 마음의 큰 위안과 새로운 활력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 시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듣게 되거나 오랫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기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집안 분위기도 전반적으로 화목하고 따뜻해지며 가족 간의 웃음소리가 늘어나면서 마음의 평화와 행복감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젊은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조언을 구하거나 함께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할 때입니다. 처음에는 귀찮거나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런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참여하면 예상치 못한 기쁨과 새로운 인연이 따라옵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모임이나 작은 행사에 초대받았을 때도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사람을 통해 건강 정보나 유익한 생활 지혜를 얻게 되고 삶의 질이 한층 높아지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손주나 자녀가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할 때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주시면 그 순간이 일생에 남는 소중한 추억이 되고 가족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복된 시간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기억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난 일들을 떠올리며 아쉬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에 집중하시면 마음이 한결 가볍고 밝아집니다. 또한 추운 날씨 때문에 실내에만 있기보다는 짧은 시간이라도 햇볕을 쬐고 바깥 공기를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상쾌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마음이 커지고 좋은 일들이 연속해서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다음으로 53년생 뱀띠의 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첫 달인 1월은 소의 기운이 가득한 정축월입니다. 소는 묵묵히 밭을 갈며 땅을 다지는 존재로 차분하고 진중한 에너지를 온 세상에 펼치는 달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53년생 뱀띠는 특별한 재물의 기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뱀띠는 본래 신중하고 깊이 있게 사물을 바라보는 지혜로운 성품을 지녔습니다. 이번 1월에 소가 지닌 안정적인 땅의 기운은 뱀띠의 차분한 성향과 아주 잘 어울리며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힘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단단한 땅 위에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처럼 흔들림 없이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는 시기입니다. 이달 53년생 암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공들여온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꾸준히 노력해온 것들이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과로 나타나며 그 과정에서 금전적인 보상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을 통해 예상치 못한 재물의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와 좋은 기회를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또한 건강을 지키며 안정적으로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복이 쌓이는 구조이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곧 재물을 부르는 지름길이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씨앗을 심는 마음가짐입니다. 1월은 한 해의 시작이자 모든 계획의 뿌리를 내리는 달이기에 지금 세운 목표와 다짐이 1년 내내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큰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도움 하나라도 먼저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푼 만큼 돌아오는 것이 우주의 이치이며 그 순환이 바로 이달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53년생 뱀띠에게 이번 1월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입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걸렸던 일들이나 풀리지 않던 관계가 이번 달을 기점으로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화가 함께 찾아옵니다. 특히 금전적으로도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거나 오래 기다리던 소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족 간의 대화도 더욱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집안 분위기가 따뜻해지는 것도 큰 복이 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사람을 통해 들려오는 제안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나 가족 중 누군가가 뜻밖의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데 그것이 작아 보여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 안에 큰 기회가 숨어 있으며 그 기회를 잡는 것이 올 한 해 재물운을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일이나 가고 싶은 장소가 생긴다면 주저하지 말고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곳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1월은 소의 기운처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아가는 때이기에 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리면 오히려 좋은 흐름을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떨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건강이 곧 재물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53년생 뱀띠의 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월은 겨울의 차가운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시기로 땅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기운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뱀띠는 원래 지혜롭고 신중한 성품을 가지고 있어서 겨울의 고요함 속에서도 기회를 알아보는 눈이 남다릅니다. 특히 53년생 뱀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어 이번 1월의 차분한 흐름이 오히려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달의 기운은 겉으로 화려하지 않지만 속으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성질이 강해서 뱀띠에게는 오히려 안정적으로 재물을 쌓을 수 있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번 1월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을 통해 예상치 못한 소식이나 좋은 정보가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뱀띠는 평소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성품이기 때문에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이번 달 횡재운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오래된 지인이나 옛 동료가 좋은 기회를 먼저 알려주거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시가 돌아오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행복감을 함께 가져다주는 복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는 것입니다. 뱀띠는 속으로 고마움을 느껴도 말로 잘 표현하지 않는데 이번 달만큼은 그 마음을 작은 말이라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의 말 한마디가 새로운 인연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그 인연이 다시 복으로 돌아오는 순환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건강을 먼저 챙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겨울철이라 몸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가벼운 산책이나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가 마음의 안정을 주고 판단력을 높여줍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과거에 도움을 줬던 일이 뒤늦게 좋은 결실로 돌아오는 경우입니다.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조언이 이제야 상대방에게 큰 의미로 다가가면서 그 보답이 예상치 못한 형태로 찾아옵니다. 또한 집안 정리를 하다가 잊고 있던 물건을 발견하거나 오래된 통장에서 작은 금액이라도 확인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발견들이 모여서 마음에 큰 기쁨을 주고 새해를 밝게 시작하는 에너지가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 만나지 못했던 사람이 안부를 물어올 때입니다. 이럴 때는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대화 속에서 좋은 기회에 대한 이야기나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의 소식이 귀에 자주 들어온다면 그것 역시 놓치지 말고 가볍게라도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결정하려는 마음입니다. 뱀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가까운 사람의 의견을 한 번 더 듣는 것이 더 나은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결정은 서두르지 말고 주변의 조언을 참고하며 천천히 생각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몸이 차가워지기 쉬우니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이 곧 재물을 지키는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53년생 뱀띠의 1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풍수용품은 황금빛 두꺼비 장식입니다. 이 시기는 흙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데 뱀띠는 원래 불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불이 흙을 만들어내는 아주 좋은 관계를 형성합니다. 황금 두꺼비는 재물을 물고 있는 모습으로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두시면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잡아주고 나가는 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53년생 뱀띠께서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륜이 있으시기에 이 시기 황금 두꺼비가 그 지혜를 실제 금전적 이익으로 연결해주는 훌륭한 매개체가 되어줍니다. 두꺼비의 입이 집 안쪽을 향하도록 배치하시는 것이 중요하며 아침마다 깨끗한 물로 가볍게 닦아주시면 더욱 강한 재물 에너지가 활성화됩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옥으로 만들어진 작은 뱀 장식입니다. 올해는 뱀의 해이기도 하지만 특히 1월의 흙기운과 만나면서 뱀띠 본인의 에너지가 더욱 안정되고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모아주는 보석으로 몸에 지니거나 가까이 두면 마음의 평안과 함께 재물운이 따라옵니다. 특히 53년생 뱀띠께서는 이미 삶의 많은 경험을 통해 내면의 힘이 충분히 쌓여 있으신 분들이라 옥뱀 장식이 그 힘을 밖으로 자연스럽게 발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주머니나 지갑 속에 넣고 다니시거나 책상 서랍 안에 두시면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작은 기회들이 금전적 이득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이나 수입이 들어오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붉은색 천으로 만든 복주머니입니다. 뱀띠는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붉은색과 매우 잘 어울리며 특히 1월의 차가운 겨울 기운 속에서 붉은색은 생명력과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복주머니 안에는 깨끗한 쌀이나 작은 동전 몇 개를 넣어두시면 재물이 모이고 불어나는 상징이 되어 실제 금전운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복주머니를 침실의 머리맡이나 옷장 안쪽에 보관하시면 잠자는 동안에도 재물의 기운이 몸과 마음에 스며들어 아침에 일어나실 때 더욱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복주머니는 단순히 재물만이 아니라 가족의 건강과 행복도 함께 담아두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50배 3년생 뱀띠께서 가정의 중심으로서 평안과 풍요를 동시에 누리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3년생 뱀띠께 특히 좋은 이유는 올해 1월의 흙기운이 매우 두터워서 뱀띠의 불기운과 만났을 때 서로를 돕고 키워주는 관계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불은 흙을 만들어내고 흙은 그 안에 금을 품고 있어서 결국 재물로 이어지는 순환이 완성됩니다. 53년생 뱀띠께서는 이미 인생의 많은 고비를 지혜롭게 넘어오신 분들이시기에 이 시기에 안정된 흙기운이 그동안의 노력을 결실로 맺어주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 됩니다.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을 정리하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도구입니다. 마음을 담아 정성스럽게 배치하고 매일 아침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시면 그 마음이 곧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53년생 뱀띠의 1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월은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고 불의 기운이 그 위를 따뜻하게 감싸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차분하고 깊이 있는 지혜의 기운을 타고났는데 올해 1월의 흐름은 그 지혜가 실제 결과로 드러나도록 돕습니다. 특히 53년생 뱀띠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안목이 이번 달 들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기로 접어듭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재물운을 높이는 첫 번째 색상은 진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안정의 색으로 흙의 기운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뱀띠는 원래 조용히 기회를 관찰하고 준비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처럼 흙기운이 두터운 시기에는 그 준비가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갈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도 판단력이 선명해지고 금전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누군가와 금전 관련 대화를 나눌 때 갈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신뢰감을 주면서도 본인의 의견이 설득력 있게 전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은 밝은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 불의 따뜻함과 흙의 안정감이 만나 생명력을 불어넣는 색으로 뱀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현실로 연결되도록 돕습니다. 1월은 새해의 시작이라 계획을 세우고 새로운 다짐을 하는 시기인데 주황색은 그 계획의 실천에 에너지를 더해줍니다. 특히 53년생 뱀띠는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많은 것을 보고 배우며 쌓아온 내공이 있기에 이 색을 통해 그 경험이 실제 수익으로 또는 인정으로 돌아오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주황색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가까이 두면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제안이나 뜻밖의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두 가지 색이 뱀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올해 1월의 기운이 무겁고 차가운 겨울의 끝자락에서 따뜻한 봄을 준비하는 전환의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뱀띠는 원래 기다릴 줄 알고 때를 아는 지혜가 강한 띠이기에 이번 달처럼 흙과 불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에는 그 기다림이 결실로 이어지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갈색은 그 기다림의 깊이를 더해주고 주황색은 그 결실이 밖으로 드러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53년생 뱀띠는 인생의 많은 계절을 지나오면서 무엇이 진짜 가치인지를 아는 분들입니다. 이번 1월은 그 가치를 나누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재물과 인정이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색상은 단순히 외적인 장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과 기운을 정리하고 외부와 조화를 이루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갈색과 주황색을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하면 뱀띠 본연의 침착함과 따뜻함이 더욱 빛을 발하고 그 빛이 곧 재물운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